제가 이제 얼토티 하나만 영입하면 되긴 하는데 일조 사천구백억이 있거든요? 캠벨 팔고 맥매너먼 팔고 이거 팔고 삼조가 있는 거잖아 지금 내가. 야, 삼조면은 얼토티 하나 더 데려올 수 있는데 진짜? 아, 근데 매물이 없어. 아, 둘 다 뭐 삼조 사천억까지 있냐. 비니슈 이상하게 가는 거. 비니슈 근데 나쁘지 않았어 그때. 이 충격에서 벗어날 수 없어.
야! 와, 진짜 미친. 야! 이거! 야, 야, 잠시만요. 나 이거 다리가 안 보인다니까, 지금!
이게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진짜.
와, 씨! 미친! 너무 좋아! 와!
아니 너무 좋긴 해. 솔직히 여러분 너무 좋긴 해요. 개빨라. 아니 이것 봐, 진짜 빠르다니까 이거?
와! 어. 오!
맞다.
와!
아, 어떡하지? 와, 어떡하지?
와.
아, 뭘 써야 되냐 이거 진짜. 아, 이 정도 차이 나거든요 여러분. 지금 가속 질주 속도랑 슈팅력, 중거리 슛 이런 거는 손흥민 선수가 그냥 압살이에요. 이제 비니시우스는 여기 드리블 볼 컨트롤 스탯이 말이 안 돼. 삼백사십, 삼백삼십오라. 그리고 우선은 비니시우스는 개인기 오성입니다. 우선 제 플레이적으로 보면은 저는 비니시우스가 맞을 것 같긴 해. 아, 근데 제가 약간 살짝 좀 애매한, 아, 지금 손흥민이, 손흥민 있으신 분들 있나요 지금? 팀캠이 적용된 손흥민 쓰고 싶어. 팀캠이 십이시라고요? 어, 형님 혹시 이때 써봤는데 제가 그때 팀캠이 영에다가 그 사진이었었거든요. 혹시나 저한테 이거 스케줄톡으로 한 번만 연락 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당장 한번 잠깐은 좀 한 두 판 정도만 써봐도 될까요? 연락이 왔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제가 만약에 손흥민을 데려오면 이 정도 느낌인 거잖아요, 그쵸? 너무 맛있는데 잠시만. 아, 이번 경기 한 두세 판으로 인해 저의 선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여기 잠시만 잠시만. 와, 잠시만, 너무 좋은데? 파울! 헤이! 너무 좋지 말라고 흥민이 형. 크로스 설마? 와, 정확히 올라가고? 위유페우. 아, 지금 지금 다 막히고 있어. 잠깐만. 아니, 아, 비니시우스보다는 체감이 안 좋긴 한데. 와, 잠시만. 야, 아니, 야, 이미 학교 아니야? 방금 지리지 않았어 이거? 움직임? 저도 패스 플레이 하면서 골 느낌으로 가볼게요.
아니 이거 얼토티 애들이 라크가 역동작 걸리게 신규가 좀 뭐 버프가 돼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비니시우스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엘더블유 말고 알더블유 한번 써봤거든요? 별로더라고. 아 이거를 홀리 쉣! 야 치고 나가는 게 너무 빠른데? 존나 지려 이거. 야 진짜 빠르다. 아 이거 봐봐. 이게 라크가 예측 당했어. 당했는데 안 뺏긴다니까? 체력 빨핑입니다 여러분. 아오 씨. 이번 계정에 들어온 이유는 진짜 최고 손흥민 써보고 싶어서. 저랑 똑같은 조건에 저도 만약에 육진까지 하면, 야 잠시만, 야 질속도 가속 이거 맞아? 이터널 손흥민인데 이거? 알겠습니다. 흥민이 형! 뛰어! 뛰어! <laughs> 아씨. 스급. 난차? 난차? 라크. 야, 딱 이런 걸 원하긴 하거든. 아 근데 슛이 너무 좋다. 슈팅력 달려있는 애들이랑 다를 게 없어. 지금까지 제가 에프씨 모바일 하면서 써봤던 체감 중에 제일 좋습니다. 비니시우스는. 어? 내 거지. 파울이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니까? 빠따가 개지려. 이거 안 들어갈 궤적이었어. 아, 이것도 가고. 에? 이게 라크에 뭐가 있다니까. 이게 상대 고장나니까 돼 있다니까 진짜. 이게 막 카페나 이런 데 올라와 있거든요. 또 이제 위험하다는 거. 와. 아니 근데 이거 봐봐. 무지성으로 막 해도 있다니까. 되나? 설마? 아 이거 너무 길다. 와! 와 이거 씨. 와 되는 줄? 흥민이야 가자! 번리전 가자. 번리전! 번리전 가자! 어야 야 빨핑으로 안 된다 이거 여러분.
아. 야, 이 정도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팔십 분 되니까 체력이 아쉽네요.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 어쩔 수 없어. 이거 손흥민만 쓰면은 어쩔 수 없어. 무조건 이럴 수밖에 없어. 어떤 선수도 이렇게 빨핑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체력 이슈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카드고, 저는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비늘신 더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손흥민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비늘신을 만약 진짜 쓰고 싶으면 나중에 굴리트를 버리고, 버리고 가든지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그러면 야, 잘 손흥민, 케인, 히샬리송 쓸 수 있네. 야, 토트넘 아니야? 공격수만 토트넘 단일할 수 있겠다. 저한테 캠벨 주셨던 분께서 나중에 안 쓸 거면 제가 다시 사갈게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연락을 드렸어요. 계주분이 시청자 중에 필요한 분 있으면은 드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신 분이 계셨어. 아, 칼팅님도, 아, 칼팅님도 갖고 싶으세요? 아, 근데 제가 이분이 갖고 싶어 해서, 이분이 잉글랜드 단일이라 그래서 이 뭔가 이분 드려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칼팅님 드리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는 칼팅님이 제일 제 방송 많이 와주시고 응원 맨날 해주셔서 제가 다른 거 나중에 얻어오고 그 칼팅님 갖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제가 바로 드릴게요. 지금 상한 아니시죠? 아! 스케줄 바뀌고 그거 나온 걸로 사려고요? 그러면 내가 손흥민을 못 껐는데? 잠시만. 근데 어차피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매너먼을 팔면 내가 윙에 쓸 게 없네. 어차피 손흥민이 메모리 나오던가 파란불이 됐을 때나 살 수 있는 거지 구매 대기를 하면서 윙을 없이 쓸 수가 없네요. 그럼 이거 쓰고 있어야 되는데 나? 굴리트 왼쪽에 쓰고 오른쪽 이거 써야 되잖아. 오바잖아. 아, 공짜 손흥민 쓰고 있으라고? 어, 오바야. 놈놈은 좀 오바야. <laughs> 미치겠네 이거. 어? 아, 어떻게 해야 될까? 맥매너먼, 일디즈, 뭐 캠벨, 히샬리송 다 팔긴 해야 되니까 다 파는 걸로 가보고요. 손흥민 싸게 주실 분 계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마무리 한번 해보자.